안녕하세요, 자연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영상은 시내후기 영상이에요. 그럼 시작합니다. 더 페이스샵에서 이 더 페이스샵 싱글 블러쉬 비열 공이 토스트 브라운
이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. 붉은기가 쫙 빠진 브라운 색상이고요. 이렇게 발색도 굉장히 잘 되네요.
이거는 더 페이스샵 몰래 틴트 일 호 레드. 이런 색상이고요. 색깔은 굉장히 물먹은 레드 색상이에요. 되게 이뻐요. 그리고 간편해서, 간편해서 되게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바르기도 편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밤 인텐스 십이 호 매트팝 오렌지. 이게 색깔이 검, 엄청 이뻐서 구매를 했어요. 페리페라 페이스 잉크 삼 호 심쿵주의.
이렇게 되어 있고 어플리케이터는 그냥 일자로 쭉 뻗어 있고요. 이게 되게 말랑말랑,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말랑말랑하게 잘 구부러지고 색깔도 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실제로 형광기가 엄청나게 많이 도, 돌아요. 요렇게 이런 색깔.
Audio micro dot com. Audio micro dot com.